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시립 뇌성마비복지관 발달지원센터를 직장사역지로 섬기고 있는 비티씨원 이십사 기 수료생 노원모임의 최지선입니다. 부족하지만 간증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처음 훈련을 결단했을 때 자원하는 마음보다는 주변의 권유가 더 컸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자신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토요일에도 저녁 여덟 시까지 근무하기 때문에 십일 주 동안 아이들을 놔두고 집을 비워야 하는 일부터 평일 저녁 순모임까지, 또 육아와 직장일을 하면서 훈련을 잘 감당할 수 있을까 하는 염려들로 선뜻 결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확신한 것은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알고 싶었고 나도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의지가 가장 컸습니다. 개원 예배를 시작으로 훈련은 시작되었습니다. 훈련의 기간은 내가 살아있다는 것이 정말 이런 것이구나 라고 느낄 정도로 매일매일이 생생했습니다. 그 시간의 유익을 말로 다 나열하기 어려울 정도이지만 그 은혜의 시간을 함께 나누고 싶어 간단히 정리하였습니다. 첫째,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생생하고 삶이 묻어나는 간사님들의 강의를 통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되었습니다. 나보다 나를 먼저 사랑해 주셨고 여전히 나를 최대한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죄를 고백하면 언제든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 내 안에서 성실하게 일하시는 하나님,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께 그렇게 사랑받고 있음을 알고 나니 매일매일이 기쁨이 넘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둘째, 말씀 암송의 유익을 누릴 수 있었습니다. 훈련 내내 저희 집 화장실과 싱크대 앞에는 육십구 절이 붙여져 있었고 말씀이 눈에 항상 보이기에 어떤 날은 아이들이 저보다 먼저 암송을 하고 저의 암송을 점검해 주기도 하였습니다. 말씀 암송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말씀을 깊이 묵상하게 되었고 말씀에 근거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노방전도를 통해 이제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노방전도를 했던 저는 모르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는 것도 어렵고 사람들의 시선과 거절에 민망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거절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복음을 거절하는 것이라는 간사님들의 말씀에 그들의 영혼이 안타깝고 불쌍히 여겨졌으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노방전도를 통해서 전혀 복음을 들을 것 같지 않은 자들이 그리스도를 영접함을 보게 해주셨고 또 마음이 위축되어 힘들었을 때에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위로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에 저를 누르고 있던 전도의 부담감을 덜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넷째, 전도한 사람을 제자로 양육하여 그가 또 다른 사람을 전도하고 양육하는 영적 재생산을 할 수 있게 하는 양육의 시간을 가진 것이었습니다. 양육 대상자를 영적 아비, 유모의 마음으로 사랑하고 그들을 위해 또 저를 위해 기도하며 맨투맨을 진행했습니다. 내 기도만 하기에도 급급했던 제가 다른 사람을 위해 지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양육의 시간을 통해 한 영혼이 변화되는 모습을 직접 체험하는 것이 가장 큰 은혜였습니다. 다섯째, 하나님께서는 훈련을 감당할 수 있는 환경과 은혜를 예비해 주셨습니다. 개원 예배 때 찍은 사진 속의 저희 표정을 보면 긴장과 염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지만 토요일마다 저희 두 아이를 순장님 댁에서 맡아주셨고 어느새 아이들은 엄마가 훈련 가는 토요일을 매일 손꼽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또 아이들을 온전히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완전히 보여주셨던 화요 순모임 시간을 통해 저의 모든 염려는 기쁨과 평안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에 대한 염려 또한 내 힘으로, 내 열심으로 훈련을 끌고 가려는 저를 발견할 때마다 내게 능력 주시는 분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시며 성령님께 나를 맡기고 그분이 이끄시는 대로 훈련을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훈련 이후에 저는 말씀, 기도, 교제, 증거에 균형 잡힌 생활을 할 것을 적용했습니다. 순장 모임, 목요 순장 모임에서의 귀납법 성경 공부를 통해 말씀을 좀 더 깊이 묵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 공부의 가장 큰 유익은 말씀에 대한 신뢰였습니다. 감정에 의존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하나님과 그의 말씀의 신실성에 믿음의 근거를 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도 시간을 정해 꾸준히 기도할 것을 적용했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하고 기도했던 것들에 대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것은 내 마음이 아니라고 완, 마음을 완전히 바꿔주시기도 하셨고, 나를 힘들게 했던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으로 울며 기도했을 때에는 미워했던 마음을 미안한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으로 완전히 바꿔주시는 등 기도의 놀라운 능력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부족한 기도의 시간을 더 늘려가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교회 내에서 같이 봉사하는 형제, 자매들과의 교제와 월요 순모임, 목요 순장 모임, 순장님과의 맨투맨을 통한 교제의 시간들을 통해 서로의 삶을 나누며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에게 위로와 격려와 사랑을 나누는 풍성한 나눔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이십 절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예수님의 지상 명령대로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직장 사무실의 모든 직원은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알고 있으며 둘이 남겨졌을 때는 무조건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어떤 직원은 자신이 들은 복음을 다른 직원에게 권하기도 하였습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사람은 누구나 복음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전염병이라는 지금의 상황에서 예전처럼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그러나 주어진 상황 가운데에서도 복음을 들을 자들을 보내주시기를 계속 기도하며 그리스도로 옷 입은 빛의 자녀로 세상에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며 살아가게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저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